이게 맥주란 거야?
여기를 왜 이렇게 버려놨지?
그래서 딱 하고 싶어. 딱 노을 질 때 빵하고.
뜻밖의 웨이하이. 안녕 여러분, 웨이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전 처음 들어봤어요. 불과 지난달까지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죠. 그런데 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멋진 여행 크리에이터 웨이하이가 속해 있는 산둥성 문화관광청의 선택을 받아 촬영을 하러 가게 되었네. 솔직히 과제는 이미 다 끝냈어요. 근데 가는 김에 유튜브 영상도 찍어왔거든요. 그래서 만들어봅니다. 아직 안 유명한 중국 바닷가 마을 웨이하이 여행 헌정 브이로그.
네. 一百三三十，啊，
一百三十可以。照一下，照一下相。啊，
哎，去，啊，지금，现在去吧。
现在走啊？
走哇！
啊，着急吗？我稍等一下，五分钟。
等一下，五分钟。
啊哈。
一一百二。
再有个辛苦一百二。
一百二二十五分钟。
무한 기다림 중. 차를 꽉 채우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지만
师傅，五分钟，我要要去。
啊好，一百三。一百三。
一百三。
啊
啊，好好，走吧走吧。
조금 긴장했지만 드디어 진짜 여행 스타트. 하늘도 아주 맑군요. 웨이하이는 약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살고 있는 중국으로 치면 작은 해안 도시인데요. 우리나라 대구광역시보다 인구가 많답니다. 여차저차 도착한 웨이하이 호텔. 역시 숙소 덕후, 이번에도 예쁜 호텔을 잘 고른 것 같아요. 뷰도 예쁨.
도시가 한눈에 바다뷰가 펼쳐지는 호텔입니다. 신년이라 그런지 이렇게 귀여운 인형과 수건을 준비해 놓았어요. 존귀네. 新年快乐.
그리고 블로그 후기에서 봤었는데 우유랑 크래커를 또 웰컴으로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가보자고.
웨이하이에 가볼 만한 곳들은 대부분 차로 일, 이십 분 거리여서 띠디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게 편해요. 이번 여행의 첫 번째 음식은 만두입니다. 이 동네 만두 프랜차이즈 양대 산맥 중 하나인데
해초로 만든 만두와 참치가 들어간 물만두가 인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주문해 보았습니다. 여기로 결제하라는데
아, 이렇게? 어, 왜? 무서워요.
다 찍어버렸다. 그리고 등장한 만두들.
这这是什么？这个是牡蛎的，这个해초，这是
얘가 삼치만두. 삼치가 안에 한가득 들어있고요.
와우. 한가득?
두 판 중 하나는 해초, 하나는 굴일 겁니다.
열어봤더니 굴만두에도 해초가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찐 해초만두는 좀 더 진하고 촉촉한 느낌.
우리나라는 돼지고기나 김치만두를 많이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다 옆에 있는 데라서 해산물을 이용해서 만드는 만두가 유명한가 봐요. 우리나라로 치면 어묵 만두 같은 느낌이려나? 음, 음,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국물은 싱거운데 만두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새콤한 간이 돼 있는데 뭔가 담백한데 새콤한 향이 나서 맛있어요. 얘는 만두 안에 이렇게 해초가 가득한, 음,
맛있어요, 그거?
되게 매력있어요. 약간 우거지국 같은 느낌? 미쳤다. 해초 국물이네. 미역이랑 김이 가득 들어있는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미역국이 만두 속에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존맛이다.
완벽했다.
가감없이 그냥 존맛이다.
맛있는 녀석들과 셀카도 남겨주고 이국적인 느낌의 사진 스팟이 있어서 가보려고 해요. 택시로 이십 분 정도 이동했는데
무언가 굉장히 이상한 곳에 도착했고요. 바닷가가 나와야 되는데 무언가 굉장히 황량한 폐쇄된 놀이공원 같은 곳이 나타났고요. 문이 잠겼어요. 진짜 사진 한 장을 보고 여기로 온다고 내가? 나 이런 여행자였나? 이 안쪽은 놀이기구가 있는 걸 보니 오래된 놀이공원인 게 틀림없고요. 이곳의 주차장 쪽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예쁘게 꾸민 중국인들이 있는 걸 보면 여기가 틀리진 않은 것 같은데.
다행히 얼마 안 걸어서 바다가 나왔고
오, 아, 바다다! <laughs> 바다야, 바다. 와, 영화 같다! 짠! 요 탑이에요. 요즘 엠지들 사이에서 여기 인기 있다 그랬는데 와, 핫플 맞다. 포르투갈에 벨랭탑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랑 좀 비슷한 느낌이어서 와보고 싶었어요.
대체 이곳에 왜 이런 성이 지어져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분은 좋았습니다. 바다도 아주 예쁘고 바닷가 성도 아주 예뻤음. 중국의 여행 크리에이터들도 왕카메라 들고 왔던 곳. 그러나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사진만 찍고 바로 택시를 불렀어요.
우리는 한국에 바다가 많으니까 이런 게 별로 새롭지 않잖아요. 근데 중국은 땅덩이가 넓어서 진짜 내륙에 사는 애들은 바다를 평생 못 본대요. 바다 휴양을 온다고 들었어요.
진짜 여행이네.
그렇게 십 분 정도 해안도로를 달려 또 다른 예쁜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강릉, 부산 앞바다 느낌이지만 이 바다의 특별한 포인트는 한쪽 끝에 부두예요. 해가 지고 조명이 들어오면 라라랜드 느낌이라 아주 예쁜 곳이랍니다. 근데 일단 어디 좀 들어가야겠어요. 점심 먹고 아직 커피를 못 마셨잖아요. 바로 옆 호텔 로비의 ocean view 카페. 옆 테이블은 아주 화려한데 단촐하게 음료 두 잔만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슬슬 해가 질 무렵, 오, 쬐끔 예뻐진 느낌? 가로등 불도 켜졌어요. 근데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적당한 가로등 하나 잡고 호다닥 사진 찍어야 돼요. 가로등마다 한 커플씩 서 있는데
저랑 똑같은 레퍼런스를 갖고 있는
다들 유명 왕홍의 사진을 참고하는 분위기. 이제 이 포즈를 따라해주세요, 젊은이들. 겨울바다의 석양은 정말 예뻤고 방금 전까지 강릉 갔다던 친구도 신나서 사진 찍음.
너무 예쁘다.
어두워질수록 더 라라랜드 같아져서 한참 머물렀어요. 반짝 떠오른 달마저 그림이었던 순간.
예뻤다. 행복했나요?
아주 이쁘고 행복했습니다.
다행입니다.
강릉도 좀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강릉에.
아니야, 지금보다 사람 더 많이 오면 안 돼. <laughs>
그리고 이 해변에 있는 또 다른 신기한 스팟.
여기가 또 아주 기가 막힌 왕홍들의 핫플이거든요. 여기가 바닷가를 배경으로 불타는 피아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바닷가에 컨테이너 박스 하나 가져다 놓고 음료도 팔면서 주기적으로 피아노에 기름 부어주시는데 웨이팅이 백 명이 넘고 추가 비용을 내면 이렇게 전문 포토팀도 따라와요. 차마 기다릴 엄두가 나지 않아서 바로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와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긴 다 식당 간대요.
그렇네요. 무언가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기를 가고 싶었는데 이건데 문을 닫았다. 어디요?
본인이 일하는데.
저기 뭔가 맛집인가?
저 우르르 가는데 한 열 명이 들어갔는데요. 아저씨들 가면 맛집 아니에요?
여기 가요. 니하오. 무슨 음식을 팔아? 미친, 바로 앞에. 괜찮으신지. 네. <laughs>
Spicy like it.
아,
Spicy.
음식으로 모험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문을 닫았는데 딴 데 가기에는 또 약간 귀찮고 추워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여차저차 먹고 싶던 해신탕을 주문하고 바로 옆 동네인 칭다오 맥주를 추천해주시는 아저씨.
에? 아오.
근데 사장님이 추천하는 건 따로 있나 봐요.
아, 위해 거는 이거라는데? 这是啤酒吗？
对，啤酒。
오, 이것도 먹어볼래요?
아, 이게 맥주라고요?
이게 위해 맥주래요. 어, 你有的小的
杯子，他喝这个吗？
小的问小小
小的，没有，这是就这一种
啊小的，这是这是大啊아 하나밖에 없구나.
啊，大的就这一种，没有小的。
이거 먹어볼래요? 일 리터예요.
분유, 예, 예.
어른이들의 분유.
시원하게 따라서 한 잔, 짠!
수고하셨어요.
과연 웨이하이 맥주의 맛은?
아, 순하다. 오, 달달해. 오, 달달해. 어. 저는 제가 술을 마시면서 달달하다고 외치는 어른이 될 줄은 몰랐어요. 분명 저도 태어났을 땐 아기였을 텐데. 이름 모를 중국 음식점에 와서 메뉴판에도 없던 낙지탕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근데 또 그게 기대 이상이라 흡족해하는 어른이 될 줄이야.
谢谢你，晚安。
晚晚安。
그렇게 우당탕탕 하루가 지나가고 웨이하이 여행 둘째 날. 해 뜨기 전에 일어났어요. 프로페셔널 너무 멋져. 호텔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 여긴 왜 또 디즈니죠?
주토피아 무슨 일?
일곱 난장이들 사이에서 음식을 담을 수 있어요. 멀리 전통 스타일 건물도 보이는 고즈넉한 느낌. 뜨끈한 우육면 아침부터 호로록 마셔주고 해초만두가 여기도 있네? 당연히 줍줍 해줬습니다. 중식뿐 아니라 English breakfast 메뉴도 있고 음식 종류 다양했어요. 신기했던 건 살아있는 해산물 코너. 이렇게 바로바로 채집해서 요리하시는 것 같았어요.
바다의 삶인가.
그리고 이 코너는 모아나임. 여튼 맛있게 먹고 출발해봅시다. 오늘도 택시를 타고 다닐 거예요. 어딜 가든 시원한 바다가 보이는 웨이하이. 지금 가볼 곳은 청량한 바다가 특히 예쁘게 보이는 곳이랍니다. 어제 갔던 라라랜드 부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이 바다의 포인트는 하얀 종탑, 탁 트인 바다, 모래사장이라 시원한 느낌.
저거다! 웨이하이가 의외로 날씨가 한국보다 안 추워요. 여름에는 좀 선선하고 겨울에는 좀 따뜻하다더니 코트도 안 입고 그냥 가벼운 옷차림으로 바다 산책을 하고 있는데 기분이 좀 좋네요.
잠깐 걸어서 도착한 부두의 종탑.
어, 강아지도 있네. 이쁘다. 빌려주시네. 산책하러 나왔다가.
저도 혹시 기대해보았으나 강아지는 떠나가고 혼자 찍어보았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소녀가 제 사진을 보내준다고 빈티지 디카로 찍어줬는데 이쁘죠?
오케이, 좋아. 오, 谢谢. 뜻밖의 수확.
그리고 이곳의 숨은 포인트는 계단 아래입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를 왜 이렇게 버려놨지?
여기서 카페 하고 싶다. 딱 노을 질 때 바하고.
와, 진짜 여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해도 될 텐데.
그리고 불타는 피아노? <laughs> 카페도 바도 없지만 통창은 멋지게 남아있는 이곳에서 여유롭게 바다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한적한 감성 싹 사라지는 사람 바글바글 장소로 갈 거예요. 웨이하이에서 가장 핫한 젊음의 거리, 라라랜드 부두의 바로 맞은편 해변이라 어제도 왔었지만 오후 세 시인데도 그늘진 모습이라 그냥 포기했던 곳. 낮에 오니까 확실히 더 예뻐 보였어요.
사진 스팟이 여기저기 많은데 사람도 그만큼 많아요. 기다리는데 뭔가 불쌍해 보였는지 저한테 풍선을 주고 갔어요.
뭐야?
덕분에 사진 잘 찍었고
그거 어떻게 하려고요? <laughs>
어떻게 하긴요. 얘는 이제 제 애착 풍선입니다. 아, 온통 내 애착 풍선이네.
여기는 위해창이라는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수많은 풍선들과 포토 스팟들이 있습니다.
준비물을 완벽하게 챙겨온 결과 예쁜 사진을 많이 건졌고요. 기분 좋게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오, 웨이팅 있는 맛집.
우와. 你好，我们两个人。
两个人，
对。
十七号，
谢谢。我们要多长时间吗？
大概十分钟，大概
十分钟啊。
기다리는 동안 메뉴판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웨이하이가 속해 있는 산둥성은 중국에서 요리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지역이에요. 이런 다양한 산둥 요리를 파는 가게를 루차이 식당이라고 부르는데 요 집은 그 중에서도 진짜 유명한 맛집. 혼자서 요리 다섯 개 시켜서 먹다가 싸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솔직히 이 집 요리 먹으러 또 가고 싶네요. 이제 조금 멀리 이동해 볼 차례. 웬만한 관광지가 다 붙어있는 웨이하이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정말 독특한 스팟이 있어요. 무려 한 시간쯤 달려 도착한 곳은
사람이 미쳤는데요. 와, 크다. 엄청 크다.
엄청나게 커다란 난파선이 있는 해변이에요. 이곳저곳 여행을 많이 다녀봤지만 이런 건 또 처음이에요. 마치 영화 세트장 같았는데 이런 식으로 소품을 가져다 놓고 스냅 사진을 판매하는 분들도 정말 많았어요.
여기 심지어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 삿포로 비에이 투어처럼 아침에 웨이하이 시내에서 출발해가지고 요 난파선까지 오는 버스 사진 투어도 있거든요. 한 사람당 한 만 오천 원 정도 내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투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도 여기 있는 수많은 인파가 그런 투어 참여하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 와우. 전쟁이다. 사진 전쟁이야.
돗대기 시장에서 아련아련 프로페셔널하게 열일한 사람.
난파선 하나 떠있다고 그냥 맨 바다가 특별한 바다가 되잖아요. 그게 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 배 하나로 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다니. 이렇게 예뻤습니다. 사람은 좀 많았지만 그래도 진짜 탁 트여서 너무 시원하고 좋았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또 다른 예쁜 곳, 백조가 엄청 많은 호수가 있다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그곳은 바로 여기.
행운의 뿔, 백조호수역.
진짜로 백조들이 가득한 호수가 있었는데요.
여기가 매년 겨울이 되면 자동으로 백조들이 이렇게 날라온대요. 그래서 여름에는 얘네들이 없는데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석양이랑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너무 예뻐요.
웨이하이라는 곳에 오길 잘했구나 했던 순간, 조금은 생소했던 여행지에서 뜻밖의 예쁜 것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시내로 돌아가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서 떠나가기가 아쉬운 수준의 석양입니다. 정말 예뻤어요. 인생에서 꼽을 수 있는 호수의 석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돌아가는 길에도 따스하게 물들었던 석양빛, 정신없이 졸면서 다시 시내로 돌아왔습니다.
웨이하이에 있는 코리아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웨이하이가 한국에서 진짜 가까워서 그런지 코리아타운 규모가 진짜 엄청나고 되게 잘 돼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맛집도 되게 많다고 하는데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왜요?
펭귄이요.
졸기잖아.
귀여운 펭귄을 뒤로하고 조금 걸어보기로 했는데,
아, 근데 여기가 그건가 봐요.
어, 완전 야시장 같이 돼 있다.
와, 킹스베리다.
괜찮습니다. 오, 딸기도 있다. 엥? 킹스베리?
겁나 큰.
오, 딸기 저렇게 재가지고 해주나 보다. 多少钱?
这个二十五一斤。
얘 할까요? 다 좋아 보이는데요?
중국은 한 근에 오백 그램.
오, 구경해볼까요? 우와! 우와, 미쳤다. 약간 동남아 온 것 같아요. 우와. 식당 미쳤다. 너무 탐스러워요. 그리고 이 문어, 오징어, 꼬치까지.
코리아타운인 만큼 한국 음식들도 많이 보였어요. 하지만 신기한 불가사리 구이도.
근데 너무 잔인한 게 밑에 똥이 있어요.
요렇게 잘라서 파는데 비린내가 많이 난다고 들어서 살짝 지나가기.
여기는 뭔데 줄 서 있어요? 여기만.
오, 어, 뭐지?
뭐지?
아주 맛집인가 보다.
뽀바루.
하얼빈에서 온 진짜 꿔바로우 맛돌이 집인가 봐요. 이거 하얼빈에서 많이 봤던 꽃무늬 옷이잖아요. 아, 오랜만에 이런 느낌 너무 반갑다.
정말 끝도 없이 다양한 맛있는 것들로 가득 차 있는 한로팡 야시장 거리.
이곳에서 우리가 선택한 음식점은 반티엔 야오 카오이.
식사는 따뜻한 데 앉아서 하는 게 좋거든요.
여기 마라 생선찜인데 배스를 시켰고 이것은 이것이며 이것이 시그니처이며 찹쌀떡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밥과 콜라는 뷔페로 먹을 수 있습니다. 완료. 맛있게 드세요. 제법 매운 향이 나기는 하는데
음, 매워. 요즘 한국에서도 인기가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제 입맛에는 확실히 좀 맵긴 해요. 해산물 많이 먹고 간다. 전 사실 남편이 따리엔이라고 여기서 바다 건너에서 보이는 중국에 살다가 왔거든요.
음.
그래서 비슷할 거라고 해산물을 많이 먹으라고 했었어요.
베트남 푸꾸옥 거기 해산물 먹으러 많이 가는 거잖아요.
가리비.
음.
음.
근데 여기도 약간 중국에서도 여름 보면은 다 물놀이하고 해산물도 저렴하고 맛있고 약간 중국의 푸꾸옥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그쵸, 그쵸. 어, 가능할 수도.
근데 더 가깝잖아요. 한 시간이면.
한 시간이니까.
대신에 인플루언서들과
음. 왕홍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야 해. 왕홍이다, 왕홍. 우와, 멋지다.
한러팡 정말 핫한 곳이라 재미난 것들이 정말 많이 있는 곳입니다. 저희는 이제 밀크티 마시러 갈 거예요.
차이 빠뜨릴 수 없습니다. 또 먹게 되었다. 와, 아직도 줄을 서 있네, 사람들이. 진짜 맛있나 봐요. 하얼빈 또 가고 싶다. 제가 작년에 갔다 온 하얼빈 영상을 올렸으니 유튜브에서 제 하얼빈 여행 영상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튼 그러면 저희는 이제 호텔로 돌아가겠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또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역시나 중국인들한테는 인기 있지만 저에게는 쬐끔 감흥이 없었던 바닷가 전망대에 들렀다가 고즈넉한 바닷마을 해변도 잠깐, 마지막까지 촬영 열심히 하고
고생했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호텔 바로 옆 대형몰에 딸려있는 고급 루차이 식당에 왔어요.
印象威威海。
이렇게 샘플 음식들이 여기에 모여 있답니다. 쭉 보고 무슨 음식을 먹을지 골라서 큐알코드로 주문하는 방식이에요. 너무 신기하죠? 되게 다양한 음식을 하고 있는데 해삼도 있고 해산물들 이렇게 엄청 많고요. 각종 야채와 사이드 디시들, 우니도 있다. 제 우니 아니에요? 그리고 해산물도 엄청 종류가 많아요. 킹크랩 장난 아니에요.
사운드만 들으면 거의 수족관. 주문을 마치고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생각보다 예쁜 곳에서 동파육, 삼치만두, 찐굴, 뿔소라구이를 먹었는데
음, 소라구이가 진짜 맛있고요. 좀 매콤하긴 한데
진짜 맛있는 맛이에요. 음, 맛있다.
아주 흡족한 식사를 마치고 이제 이번 여행에서의 하이라이트를 향해 갈 것입니다. 바로 대망의 겨울 온천!
웨이하이 시내에서 한 시간 걸리는 천목 온천입니다.
꽤 오래된 온천이라고 들었는데 아주 깔끔했어요.
방 괜찮은데? 와, 코끼리 안녕? 한국인이라고 이렇게 써주신 건지 모르겠는데 한글 웰컴 레터가 있거든요. 세상을 두루 돌아다녀도 역시 위해이다. 위해를 두루 돌아다녀도 역시 천목이 제일이다. 너무 <laughs> 웃겨.
그리고 여느 때보다 빠르게 옷을 갈아입은 두 사람.
나름 온천 할 때 쓰려고 <laughs> 털모자도 가져왔다고요. 눈 올 때는 좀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데서 찍으려고 생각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눈이 오진 않지만 그래도 들고는 가봅니다.
수영복 착용이 필수라서 이렇게 매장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의 수영복을 팔고 있습니다. 애기들 옷도 있다. 귀엽다. 오! 노란색 제법 예쁠지도? 굿즈가 너무 귀엽잖아. 키링 같은 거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한눈 그만 팔고 온천하러 go go. 투숙객은 저녁에 한번 아침에 한번 무료로 온천 입장이 가능하고요. 온천만 일 일 이용도 가능하답니다. 내부에 마사지샵도 있고 샤워장도 널찍 깔끔했고요. 드디어 온천! 실내 온천과 수영장도 규모가 엄청났는데 이곳의 꽃은 육십 개 넘는 노천 온천탕이에요. 요런 동양풍 정원을 따라 여기저기 노천탕이 엄청 많아요.
과연 그녀의 픽은?
그 중에 제일 예뻐 보인 곳은 디톡스탕. 뒤쪽으로 대나무 숲이 있어서 아주 사진 맛집이에요. 뜨끈하게 몸을 담궈주었는데 아주 노곤노곤.
사우나도 있어요.
집에 가기 전에 여독 미리 풀기 딱 좋음. 해 지고 조명 켜지면 요런 분위기가 돼요. 온천물은 부드럽고 시설은 생각보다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엄마나 여친, 남친 이렇게 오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여기 심지어 공항에서는 삼십 분 거리예요. 그냥 진짜 사실 맘먹으면 온천하러 웨이하이 오는 것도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가족들하고 같이 저는 한, 조만간 다시 한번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급한 사람.
어? 네. 이렇게 웨이하이 여행이 끝났습니다.
고고.
한국에서 가까운 곳에 예쁜 여행지가 있는지 몰랐어요. 사실 한 시간 만에 올 수 있고 볼거리, 사진 찍을 거리, 먹거리, 그리고 휴양할 거리도 되게 많아가지고 한 번쯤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laughs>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잠시만요.
응.
<laughs> 이거 한 번 더.
너무 쭈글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안녕.
Ba-dum-bum. Ba-dum-bum.